만져달라고? 또 해? 구름이 맘마 안 먹었네? 이거 맘마 안 먹었네? 이거 왜 안 먹었을까? 구름아, 오뚜기에 맘마 담아줘? 오뚜기? 오뚜기 해줘? 담아주라고? 알았어, 알았어. 앉아, 기다려, 기다려. 자. 오뚜기를 팍 쳐. 그렇지. 세게, 더 세게. 세게, 세게. 오늘 왜 이렇게 힘이 없어? 그렇지. 세게. 그렇지. 나왔다. 다 먹었네. 다 먹었네. 이제 없어.
책 없어요?